제가 먼저 <laughs>
그 도저히 아니었거든요.
서로 자기가 잘났다고.
이 사랑을 느꼈달까요?
이해를 못.
저는 그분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너무 신경전 <laughs> 보고 계세요.
죄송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예술사관 실용전문학교 전임교수로 활동하고 있는 모델 기무입니다. 일단은 기무한 이야기라는 채널에 나와주셔서 굉장히 반갑게 생각하고, 오늘은 우리 학교를 대표할 만한 학생들 네 분을 모셨습니다. 박수! 구독자분들이 어떤 분들이신지 알아야 되니까 자기소개 먼저 깔끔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예술사관실용학교에 다니고 있는 2022 FW로 데뷔하게 된 모델 허윤서라고 합니다. 저는 모델과에서는 현재 좀 목소리도 그렇고 저는 귀여움과 섹시를 담당하고 있고요. 앞으로 열심히 노력해 갈 유망주라고 할 수 있겠죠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모델과에서 일단 마름과 가장 큰 키를 보유하고 있는 현종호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저는 2022 FW 서울 패션위크를 뛸 뻔한 2학년 과대 윤지섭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헌혈 모델을 준비하고 있는 현재 롤모델이 한현민 모델이고요. 저희 모델과에서 약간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헌혈 모델 신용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여러분들 이 자리에 제가 되게 어렵게 모셨는데 기무한 이야기 채널에 나와주셔서 굉장히 영광스럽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제가 면접을 보지 않고 여러분들과 마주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전 교수님 계시죠? 네, 전 교수님과 면접을 어떻게 보셨는지가 참 궁금합니다. 들어갈게요. 훅 들어갈게요. 훅 들어갈게요.
제가 면접을 보던 당시에는 코로나가 지금처럼 많이 안 나오고 되게 걸렸다고 하면 진짜 위험할 수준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거의 면접실 끝과 끝에서 면접을 보고 있었고, 처음에 마스크를 벗고 미소를 지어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, 왜 미소를 지어보라고 하냐 저는 여쭤봤습니다. 그때 당시 이제 교수님은 광고 모델로 좀 준비를 하고 계셨고, 광고 모델은 미소가 이뻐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나 미소는 안 이쁜데? 일단 그냥 지어봤습니다.
한번 지어주시죠.
네, 그러고 모델학과에 들어오기 위해서 필수 코스인
예.
워킹을 하고 간단한 질문을 주고받고 그렇게 집으로 부산으로 다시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.
생각나는 질문이 있나요?
왜 모델이 되고 싶냐? 너무 간단하면서도 되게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었는데 그때는 당연히 물어볼 거라고 생각해서 준비해가지고 갔던 것 같아요.
면접을 보실 때 한 몇 분 정도 소요가 됐는지 알 수 있을까요?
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됐던 것 같습니다. 네, 워킹도 한 번에 끝난 게 아니라 한 두세 번 걸어보라고 하셔가지고 그 정도 소요됐던 것 같아요.
굉장히 또 면접 시간이 짧았네요. 여러분들 남은 분들도 이제 동의를 하십니까? 네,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개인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네, 학생들에게 이제 뭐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고 한번 궁금해서 여쭤봤고요. 자신들이 면접에 합격하게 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저는 일단은 면접 보러 갔을 때 이제 모델보다는 엄청 작은 키를 가지고 있었거든요. 지금 현재 78이요. 네, 이제 네, 178이요.
78cm.
아, 키 작아서 안 뽑힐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갔었는데 다시 생각해 보니까는 제가 약간 남들과 다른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고 또 남들과 다른 개성이랑 피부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좀 메리트를 잘 살려서 약간 독보적이게 나가면은 키가 작아도 모델이 될 수 있지 않을까. 네, 그래서 저는 뽑힌 이유가 이제 남들과 다른 외모랑 남들과 다른 피부색, 이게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
네, 아주 성실한 답변. 네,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넘어갈게요. 너무 완벽한 대답이어서 제가 이제 넘어가는 겁니다. 지섭 씨. 예. 네, 지금 모델 계열 진학 후에 그 마음가짐이 조금 궁금한데요. 뭐 혹은 활동을 간접적으로 하거나 직접적으로 여러분들도 하지 않았습니까? 네, 그 후에 또 마음가짐이 네, 궁금합니다.
이게 생각보다 많이 떨리네요. <laughs> 네, 저는 일단 좀 제가 지금까지 뭔가 가진 거를 많이 포기하고 이제 이 학교에 진학을 하게 돼서 사실 맨 땅에 헤딩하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TV에 나오는 뭔가 그런 멋있는 사람이 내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고민이 많이 컸어요, 전에는. 근데 이제 후에 들어와서 갑자기 그 면접 본 교수님하고 제가 마주하게 된 교수님하고 너무 다른 분을 마주하게 된 거예요. 저게 모델이구나. 난 안 되겠는데? <laughs> 약간 <laughs> 난 안 되겠는데? 라는 마음이 엄청 컸어요. 왜냐면 저만큼 키 큰 사람들도 너무 많고 나는 옷을 잘 입는 게 아니었네? 약간 이런 느낌이 사실 처음엔 많이 들었습니다. 나는 이게 안 되더라도 해야 돼 라는 마음 때문에 계속 했는데요. 최근에 저는 세인트 이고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데뷔를 했어요. 근데 데뷔하기 전까지는 나보다 너무 뛰어난 모델들이 너무 많은데 내가 이 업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마음이 컸는데 데뷔를 하고 난 다음엔 나도 되라는 마음이 컸고 좀 자신감을 많이 회복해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, 다시 한번 성실한 대답, 네, 답변 감사드리고요. 네. 용민 씨 빼고는 헤어스타일링이 다 비슷합니다. 이렇게 뭐 장발에 가까운 헤어스타일을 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 <laughs>
이 학교 진학하기 전까지는 그냥 평범한 그런 짧은 머리를 하고 있었다가 기무 교수님께서 아무래도 평범한 스타일보다는 좀 독특한 스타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셔서 머리를 한번 길러봤는데 길러본 느낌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계속 이렇게 기르게 된 것 같습니다.
나머지도 동의하시는 부분인가요? 네.
저 한 말씀만 드려도 돼요?
네, 좋습니다.
아, 네. 사실 그 질문이 이제 용민이 말고는 다 비슷비슷한 헤어스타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. 근데 제 입장에서 이제 제가 먼저 <laughs> 이런 했는데 이제 이 두 분이 보시기에 제가 한 느낌이 쟤 괜찮은데? 라는 느낌이 들어서 또 어느 정도 따라한 면이 있지 않나. 저는
예. 잠시만요. 네, 너무 지금 분쟁이 심한 것 같아서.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지섭 학생 또 입장도 들어봐야 되니까.
절대 이 친구가 먼저 시작해서 따라하려고 한 건 전혀 아닙니다. 네, 네, 저는 그러고 보면 유일하게 저는 군필자고, 네, 군필자에다가 저는 머리를 빡빡이 시절을 봤으니까 그 도저히 아니었거든요. 빡빡이는 아니다 싶어가지고 또 이제 그냥 평범한 머리는 모델 같지가 않다. 그 개성을 한번 좀 만들어 보자. 그래서 처음 시도해보지 못했던 머리를 길러보았고요. 네, 절대 이 친구가 뭐 괜찮아서 그런 거 아니고 제 느낌, 제 나름대로가 괜찮아가지고 계속 머리를 기르고 유지한 중입니다.
자, 여기서 느꼈겠지만 뭐 우리 학교 학생들은 이렇게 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본인들이 모델이 되기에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되는, 네, 한 가지만 딱 얘기해 주세요. 제일 중요하게 생각되는.
네, 저는 개인적으로 모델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남들이랑 다른 개성이라 생각합니다. 솔직하게 보통 일반인은 봤을 때는 거의 이제 스타일도 비슷하고 거의 비슷비슷하게 하고 다니는데 딱 모델을 봤을 때는 뭔가 기가 세요. 그냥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네. 그걸 잘 표현해내고 자기 이미지를 잘 만들어 나가면서 그렇게, 네. 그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이미지, 개성, 자기만의 색깔, 딱 이 세 가지. <laughs>
네, 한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미지, 개성, 자기 뭐라고요? 자기만의 색깔. 예, 잘 들었습니다. 네.
롤모델을 말해주세요. 그리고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.
지금 현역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오재현이라는 모델분이고요.
재현이.
네, 일단 헤어스타일링부터 되게 개성이 넘쳐요. 그런 헤어스타일링을 한 모델분은 아마 제가 처음 뵌 것 같고, 워킹이 너무 제가 하고 싶은 그런 워킹이었습니다. 저도 남들이 따라하지 못하는 저만의 워킹을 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보니까 끌리더라고요, 그런 워킹이. 네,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그분이 롤 모델입니다.
네, 재현 씨는 저랑 이제 예전부터 이제 알고 지냈던 형 동생 사이로 지켜봤을 때 너무 멋있는 모델인 거 저도 동의하고요. 나머지 분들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장 가까운 데서 롤모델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뭐 인스타 보면서 물론 많은 모델님들이 너무 멋있으시고 진짜 그러지만 제가 실제로 봤을 때 저희를 정말 위해주시고 뭔가 이 사랑을 느꼈달까요? 저는 그런 분을 롤모델로 뽑고 싶습니다. 그게 누군지 아시나요, 다들?
전 교수님 아니십니까?
저는 그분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보고 계세요. 네, 종호 씨도 한번 얘기해 주시죠.
최현준이라는 모델인데 일단 기무 교수님이랑 같은 소속사에 계시는 분이고, 아, 나도 저렇게 해외에서 쇼 같은 걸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저같이 마른 느낌을 받아서.
한현민 모델입니다. 이 한현민 모델은 유일하게 저희 나라에서 흑인 모델이고요. 네, 우리나라.
우리.
우리나라. 네, 우리나라. 네, 저 이해를 못. 네. <clears throat> 굉장히 그 한현민 모델도 저랑 같은 혼혈 모델이고 저랑 한현민 모델 약간 닮았다고 생각도 들고 한현민 모델도 혼혈로 태어났지만은 이제 모델로서로 성공을 했었잖아요. 혼혈인데 탑 모델을 찍고 싶은 마음에 네, 모델을 시작했습니다. 저.
큰 목표가 있으면 그 안에서 소 분야의 목표가 또 따로 있지 않습니까? 네, 그 소 분야가 네, 궁금합니다.
네, 이게 자리를 이렇게 앉은 게 약간 조금 <laughs> 후회되는 <laughs> 상황이긴 한데요. 저는 해외를 준비해보고 있습니다. 네, 어느 정도 좀 더 큰 물에서 놀아야 더 큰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
지금 국내에서 활동한 모델들 다 전부 다 디스하신 거 아십니까? 아, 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. 예, 그죠?
그게 아니고 이제 저도 이제 똑같은 생각인데 그 해외를 갔다 오면 조금 더 이제 선택의 폭이 넓어진다는, 조금 더 다양한 걸 경험해보고 더 넓은 바다를 볼 수 있는. 지섭 씨, 네, 당장 그 한 명을 지목해 주셔서 네, 장점과 단점을 네, 피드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는 윤서를 지목하겠습니다. 네. 뭐 장점부터 말씀드릴까요? 단점부터 말씀드릴까요?
아, 저는 맨 먼저 맡겠습니다.
아, 그러면 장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저번 학기부터 본인의 이미지를 너무 잘 찾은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지금 이 헤어스타일이 본인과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스타일링 하는 자체도 자기가 워낙 잘 꾸미고 다니기 때문에 이 점을 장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. 단점은 고집이 너무 셉니다. 얘는 수업 시간에 그렇게 그 일자 워킹 보기 안 좋다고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도 혼자 그냥 꿋꿋이 자기는 멋진 줄.
허윤서 씨, 인정하십니까?
네. 아, 아니요.
마지막 질문입니다, 여러분. 4명 다 대답을 하실 건데요. 손을 먼저 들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께 기무 교수란? 아, 이렇게 아무도 손을 안 대. <laughs> 그게 그렇게 어려운 질문이었나요? 네. 기무! 지금이라도 마지막 기회를 드리도록 예.
기무 교수님은 이제 어두운 골목길에 비춰주는 가로등 같은. <laughs>
저는 사막 한가운데
내 새끼들. 네, 욕한 거 아닙니다. 내 새끼들. 네. 네, 일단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잘 들어보았고, 일단 현실과 고충이 어떻게 되는지 알았으니, 네, 일단은 뭐 개인 질문에 들어가게 될 건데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